세계적으로 아주 큰 사랑을 받았죠. 다양한 K-POP의 활약으로 저 역시 여러분들처럼 아주 대단한 자부심을 느꼈는데요. 언어는 다르지만 우리는 함께 공감했고 함께 노래했습니다. 세계를 하나로 이어주는 그 연결적 이것이야말로 음악의 진정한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바로 그 중심에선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데뷔 후 지금까지 변함없는 따뜻함으로 팬들과 함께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이들의 수상 소감 첫 마디는 항상 팬덤의 이름을 외치는 거였죠. 팬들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표현하고 또 음악으로는 진정한 메시지를 전하는 그룹 이제 세계는 그 진심을 읽고 세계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그룹. 세계의 감성을 사로잡은 월드뮤지션. 잠시 후그 영광의 주인공들을 만나겠습니다. 제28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최고 앨범 상품은 시상입니다. 시상인은 하이원 문태원 대표. 하이원 대표사 문태걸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올해도 서양 없이 서요 이 서울 가요 대상과 함께하시는군요. 예. 예, 2008년도부터 저희들이 가요 리조트가 1 2 번째 여러분과 같은 젊음의 현장에 서게 돼서 크게 큰 영광입니다. 예, 네, 대표님 평소에도 음악 공연에 좀 어, 조예가 깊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음악을 통해서 힐링을 많이 하듯이, 하이어 리조트는 자연 속에서 힐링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숲, 꽃, 바람과 빛을 주제로 삼아서 다양한 액티비티가 있습니다. 스키도 있고, 골프도 있고, 워터팟도 있고, 앞으로 루치도 만들 예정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저희가 발표할 이 최고 앨범상도 서론의 문화 힐링만큼 아주 특별하죠. 대표님, 그 특별한 이름을 힘차게 발표해 주시죠. 여러분 큰 소리로 외치십시오. 최고 앨범상 만. 최고의 앨범상이네요. 아유. 새해 처초부터 이렇게 정말 가수에게는 정말 의미가 큰이 앨범 관련된 시상에서 이렇게 호명을 받으니까 어, 정말 너무 기쁘고 뿌듯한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지만 저 우리 팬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최고의 앨범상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2019년 어, 정말 또 최고의 앨범상을 받기 위해 더 멋진 어, 곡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쌤 여러분들, 그리고 가족에게 감사하다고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이제 앨범 작업하고 있으니까요. 네. 뭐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최대한 뭐더 좋고 더 멋진 앨범 그리고 더 멋진 무대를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